중국 역사상 전략 전술에 가장 뛰어났던 황제가 있습니다. 바로 당나라 태종이죠. 그런 태종이 병법서 중에서 단연 최고라 뽑은 것이 바로 손자병법입니다. 그리고 총 13편의 손자병법 중에 가장 백미는 제6장 허실이라고 손꼽았습니다. 당 태종도 최고라 칭송한 허실이란 무엇을 말하는 걸까요? 허실이란 말 그대로 허함과 실함을 뜻하는데요. 허는 허점이나 약점이 노출된 취약한 상태를, 실은 강점이 최대한 발휘될 수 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손자는 이런 허실에 대해 한 가지를 강조했습니다. 바로 피고의 추화, 피실격허입니다. 피고의 추화란 물이 높은 곳을 피해 끊임없이 낮은 쪽으로 흐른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피실격허는 물이 낮은 쪽으로 향해 흘러가듯 병력을 운용할 때 적이 잘 대비하고 있는 쪽을 피하고 적의 대비가 허술한 쪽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것을 말합니다. 역사적으로 허실 전략을 통해 크게 승리한 전쟁이 있습니다. 바로 2차 세계대전 때 일어난 독일과 프랑스의 전쟁입니다. 제1차 세계대전 이후 독일은 큰 후폭풍을 맞아야 했습니다. 전범국가로 낙인 찍혀 베르사유 조약을 맺어야 했죠. 이로써 독일은 비스마르크 제국 영토의 약 8분의 1을 잃었고 전쟁을 일으킨 것에 대한 막대한 보상금도 지불해야 했습니다. 설상가상 1929년에는 세계에 불어닥친 대공황으로 인해 독일 경제는 극도로 어려워졌습니다. 그 결과 1919년부터 1933년까지 유지돼 왔던 독일의 바이마르 공화국은 무너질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로 이 틈을 타서 히틀러가 독일 정권을 손에 넣었는데요. 이후 그는 다시 프랑스 침공을 계획하게 되죠. 그런데 당시 프랑스도 1차 세계대전의 후유증을 크게 앓고 있었습니다. 인구의 10분의 1이 전쟁으로 인해 피해를 입으면서 심각한 인구 부족 문제를 겪게 된 것이죠. 프랑스 국민들은 또다시 전쟁이 나서 수많은 인명피해를 입게 될 경우 나라가 망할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에 휩싸였습니다. 이 때문에 프랑스는 방어 제일주의에 빠지게 됩니다. 1차 세계대전에서 그랬듯 참호를 깊게 파고 방어전을 잘해도 전쟁에서 이길 수 있다고 생각한 것이죠.
이런 이유로 프랑스는 독일과 맞닿은 국경에 약 350km의 거대한 요새, 즉 마지노선을 건설하기 시작합니다. 당대 최고의 축성 기술을 총동원해서 거대한 지하 벙커를 만든 건데요. 여기에 쏟아부은 예산만 160억 프랑, 한화로 약 20조 원에 달했습니다. 그런데 독일은 프랑스와 전혀 다른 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독일은 1차 세계대전 후 공격 전술인 전격전을 발전시킵니다.
In a mere 3 days, the Germans reached the banks of the River Meuse.
전격전이란 항공기의 지원을 받아 전차로 적진을 빠르게 돌파하는 전술입니다. 1차 세계대전 당시 프랑스와의 참호전으로 인해 엄청난 피해를 입은 후 전차를 집단적으로 운용하는 전술을 개발한 것입니다. 문제는 프랑스의 마지노선이었습니다. 마지노선에 들어가는 것은 곧 호랑이의 굴 속으로 들어가는 것이나 다름없었죠. 허실로 따지면 실이었습니다.
On this basis, Hitler instructed
독일로서는 마지노선을 피해갈 수 있는 선택지가 별로 없었습니다. 프랑스 북쪽에 위치한 벨기에를 통해 진격하는 방법이 최선이었는데요. 이마저도 프랑스와 영국 연합군이 미리 예측해서 방어막을 쳐두었을 게 뻔했습니다. 결국 독일은 어떤 선택을 했을까요? 당시 독일엔 전략 전술에 뛰어났던 만슈타인 장군이 있었습니다. 그는 모두의 예상을 뛰어넘어 아르덴 고원으로 들어가자고 주장합니다. 이곳은 빽빽한 산림지대로 전차를 주축으로 한 기갑부대가 쉽게 들어갈 수 없는 지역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랑스의 경계가 허술한 허를 치기 위해 아르덴 고원을 선택한 것이죠. 실제로 독일은 1940년 5월 10일 아르덴 산림지역을 주 공략지로 삼아 프랑스 침공을 개시합니다. 이때 독일은 군을 세 개로 나눠서 공격을 실시했습니다. 먼저 한 개의 집단군이 네덜란드와 벨기에로 들어가 마치 자신들이 주력 부대인 양 연합군을 속였습니다. 150만의 프랑스 영국 연합군은 이들을 독일의 주력군으로 완전히 착각하고 벨기에로 진격합니다. 이로써 프랑스 후방은 고스란히 노출됐습니다. 독일의 주력 부대는 이 틈을 타서 아르덴 산림지대를 통과했고 연합군을 뒤에서 완전히 포위해버립니다.
그 사이 독일에 남아있던 부대는 마지노선에 있는 병력을 잡아두는 역할을 한 것이죠. 프랑스와 영국의 연합군은 결국 대혼란을 겪으며 붕괴됐습니다. 결국 독일군은 한 달여 만에 프랑스 파리를 점령했고 이후 3일 만에 프랑스의 항복을 받아냈습니다. 군사 강국이었던 프랑스가 5주 만에 독일에 함락된 겁니다. 이것은 독일이 프랑스의 실, 즉 마지노선과 벨기에 북부 지역을 피하고 그 대신 허, 즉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아르덴 산림 지역을 택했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손자가 강조했던 허실 전략을 아주 잘 적용시킨 사례라 할 수 있죠. 기업 경영에 있어서도 허실 전략과 유사한 전략이 있습니다. 바로 블루오션 전략입니다. 블루오션은 수많은 경쟁자가 치열하게 싸우는 레드오션과 상반되는 개념인데요. 한마디로 경쟁자들이 없는 무경쟁 시장을 말합니다. 손자는 적이 대비하지 않고 있는 허한 곳을 쳐야 쉽게 이길 수 있다고 했죠. 그처럼 경쟁자들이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시장을 새로 개척하는 것이 바로 블루오션 전략인 것이죠. 그렇다면 이런 블루오션 전략으로 성공을 거둔 기업으로는 어떤 곳이 있을까요? 바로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엔터테인먼트 기업 태양의 서커스입니다. 2018년 태양의 서커스는 공연 쿠자를 앞두고 예매 티켓만 100억 원이 넘게 판매돼 세상을 놀라게 했는데요. 엄청난 티켓 파워를 지닌 태양의 서커스는 그 시작부터 남달랐습니다. 1980년대 미국의 서커스 산업은 그야말로 내리막길을 걷고 있었습니다. 공연들의 대부분은 동물쇼 아니면 스타 곡예사가 등장하는 뻔한 내용 일색이라 관람객들의 외면을 받았던 겁니다. 바로 그때 거리의 곡예사로 활동하던 기 랄리베르테가 새로운 시도를 합니다. 1984년 태양의 서커스를 창단해 전혀 새로운 형식의 서커스를 선보이기 시작한 겁니다. 먼저 각본가를 고용해 탄탄한 스토리를 만들고 연기자들에게 발레, 현대무용, 기계체조를 익히도록 했습니다. 그리고 그때까지 어디에서도 볼 수 없었던 예술성이 높은 무대를 선보이기 시작했습니다.
태양의 서커스는 다른 공연단들과 달리 복잡한 공연을 만들지 않았습니다. 공연들 하나하나 단독 프로젝트로 제작한 것이죠. 물론 공연의 퀄리티를 높인 만큼 입장료도 올렸습니다. 하지만 객석은 늘 꽉꽉 들어찼죠. 라스베가스를 찾는 하루 관광객의 10% 이상이 태양의 서커스를 볼 정도입니다. 지금까지 공연을 본 누적 관객만 1억 명이 넘습니다. 아이들이나 보는 광대놀이에 머물렀던 서커스를 성인들이 즐기는 문화 콘텐츠로 완벽히 재탄생시키며 새로운 시장을 개척한 것이죠. 고객을 위해 이제까지 그 누구도 시도하지 않았던 전혀 새로운 가치를 창조한 것이 결국 승리의 비결이 된 것이죠. 어쩌면 손자가 그토록 강조했던 허실 전략은 결국 지금 이 시대 기업들에게 주어진 숙명과도 같은 혁신의 다른 이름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